네, 한국채색화의 흐름 2022, 2023 작년 한 해 띄우고 세 번째 전시가 열리는 과거 진주역, 지금 진주 철도문화공원 차량 정비고에서 전시가 열립니다. 네. 이렇게 이곳이 그대로 구전되어 있고요. 산동 오태학 선생님의 그림들,
유격전 시간에도 또 전시가 미디어 아트고
그리고 채색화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앙대학교에서 큰 맥을 이루었죠. 그래서 그렇죠. 지금 차량 정비, 유민자 선생님 작품 보이고요. 이화자 선생님 작품. 그래서 네, 아까 이숙자 군우도인가요? 네, 이숙자 원문자. 바닥. 원문자 선생님, 그래. 네. 오낭자. 원문자 선생님이 많이 못 봤던 그림이네요. 원숭이. 네. 황창배, 이왈종, 서정태, 네. 김식, 네. 이식 선생, 윤여환, 네. 염소 그림, 염소, 네. 김병종, 김근중, 네. 걸어다니는 미술계 인플루언서 김달진, 진주에서.